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i40 1.7 VGT PYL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연식은 2014년 형식이고요. 키로수는 16만 6천입니다. 이 차량 파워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실내 베이지 색상으로 아주 깔끔하고 예쁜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HID 헤드램프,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와 알루미늄 휠, 열선 스티어링 휠, 스티어링 휠 리모컨, 파워 도어로 ECM 룸미러, 파워 스티어링 휠, 하이패스 룸미러, 파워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백은 운전석, 동승석, 사이드 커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ABS, 미끄럼 방지 기능, 차체 제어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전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일반으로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AUX 단자, 스마트키 오토 라이트, 앞좌석 AV 모니터, CD 플레이어와 USB 단자, 전자식 브레이크, 무선도어 잠금 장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또한 베이지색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앞좌석, 뒷좌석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는 운전석과 동승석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또한 운전석, 동승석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689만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더욱더 거품없는 가격들로 고객들한테 다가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